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새벽 기침, 새벽에 강아지가 심하게 하는 기침이 무서운 이유, 그리고 순서별로 어떻게 대처하고 기침을 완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새벽 기침이 어떤 건지, 뭐 새벽에 하는 기침이죠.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 어, 강아지가 자다가 일어나 새벽에 하는 기침을 새벽 기침이라고 합니다. 이 새벽 기침은 음, 대부분 마른 기침, 목에 무엇인가 캑캑 걸린 것처럼 캑캑거리거나 거의 울음소리가 나는 마른 기침, 그리고 코에서 콧물이 비치는 습한 기침을 함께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 원인은 심장병, 그리고 기관지 협착증이고요. 어, 이 기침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있는데 잠자는 자세가 상당히 영향을 미칩니다. 잠자는 자, 자세에 따라서 이 압박을 더 받고 덜 받고 이렇기 때문에, 그리고 환경 요인, 뭐 습도나 뭐 먼지 이런 것들도 이 새벽 기침에 영향을 미칩니다. 자, 강아지 새벽 기침의 원인을 알아볼까요? 어, 심장병, 심장병으로 인해서 심장이 비대해지거나 또는 심장병으로 폐수종이 발생하는 것이 어, 중요 새벽 기침의 원인이고요. 어, 기관지 협착증에 의한 새벽 기침도 물론 뭐 있는데 심장병에 비하면 훨씬 덜합니다. 훨씬 어, 어, 이 새벽 기침의 가능성은 낮은데요. <clears throat> 기관지 협착증으로 인해서도 새벽 기침을 하게 됩니다. 물론 뭐 감염증 드물지만 감염, 감염증에 의해서도 새벽 기침을 할 수 있는데, 어, 이 새벽 기침은 환경 변화 또는 알러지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칩니다. 자, 그러면 심장병으로 인한 새벽 기침은 어떤 얘기냐? 어, 강아지가 잠자는 중에 이 폐수종으로 인해서 폐수종이 발생하는 강아지의 경우 심장병으로 인해서 잠자는 중에 호흡기도 내 분비물이 증가해서 불편을 초래하면 새벽에 일어나서 이거를 어, 이 배출하기 위해서 기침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잠자는 이 자세도 중요한데요. 수면 중에 어떤 자세로 자느냐에 따라서 어, 이 그 폐 이쪽에 이제 압박을 받는 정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심장병으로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하는, 압박하는 경우, 그리고 기관지 협착증으로 호흡기도가 좁아진 경우 등, 어, 이, 어, 이 호흡기도가 좁아진 것이 이제 이 기, 어, 기침의 원인인 경우에는 어, 잠자는 자, 자세에 따라서 어, 기침을 더 심하게 할 수 있는데, 강아지가 이 자다가 이제 새벽에 어떤 자세를 취하게 되면 기침을 심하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즉 이런 요인들이 중요 원인은 심장병, 심장병으로는 폐수종, 그 뭐 기관지 협착증도 있지만, 그 다음에 환경 변화나 알러지도 영향을 미치고, 또 잠자는 어, 이 자세에 따라서도 새벽 기침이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강아지가 왜 이렇게 새벽에 심하게 기침을 할까? 아, 원인은 이제 기관지 협착증의 경우 어, 호흡기도가 좁아지는 것이 기관지 협착증이죠. 그래서 이제 마른 기침을 하게 되는데, 잠자는 자세에 따라서 이게 이제 더 압박을 받는 거죠. 이, 어, 호흡기도가. 그러면 이제, 어, 더 좁아지기 때문에 기침을 심하게 하는 것이고요. 심장병으로 인해서 이제 심장이 비대해진 경우 역시 호흡기도가 압박을 받아서 좁아지게 되고, 이런 마른 기침을 하는데 잠자는 자세에 따라서 어, 더 이제 압박이 심하게 되는 거죠. 어떤 자세, 특정 자세에 의해서. 그렇게 되면 호흡기도가 압박을 받아갖고 더 좁아지기 때문에 마른 기침을 심하게 하는 것이고, 새벽에. 또 이제 가장 중요한 원인인 심장병으로 인해서 폐에 물이 차는 폐수종이 발생한 경우 기도 내 분비물이 증가하면 불편을 초래하기 때문에 이제 습한 기침을 하게 되는데요. 낮에는 기침을 통해서 뭐 이 분비물을 좀 배출하고 그러기 때문에 기침을 덜 하는데, 잠자는 동안에는 일체 이제 그런 걸 못 하니까 이 계속 그 호흡기도 내에 분비물이 쌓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불편을 심하게 초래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걸 배출하기 위해서 습한 기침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새벽 기침이 무서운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어, 우선 이게 그 마른 기침과 습한 기침을 동시에 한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기침의 원인도 많고 또 기침이 심하다, 어, 멈추기 어렵다. 그 다음에 낮에만 기침을 하던 강아지가 새벽에 기침을 하게 되면은 대부분, 어, 질병, 특히 심장병이 진행이 되고 있다, 어, 진행이 많이 됐다, 이런 이제 신호기 때문에 무서운 것입니다.